반갑습니다. 절거입니다. 이십칠일 목요일장 마감이 됐습니다. 종합지수가 장 시작하자마자 빠질 듯 하더니만 다시 오후에 살짝 올려주는 부분. 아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옆으로 횡보성을 띈다 할 때 개별 종목 쪽으로도 한번 관심을 두고서 보시기 바랍니다. 초보분들한테 반도체들이 오늘 좀 조정을 좀 줬죠. 조정을 좀 주는 부분이지만은 테크윈 같은 경우는 초보분들, 주린이 분들이 이런 종목들이 더 안전하고 수익을 내면서 끌고 가볼 수 있는, 뭐 샀다 팔았다를 잘 못하니까 초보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종목으로 해서 우상향으로 나오는 더디더디 움직인다 하더라도 요런 게 알차다 그랬죠. 어저께 영상이었나요? 요런 종목들이 더 알차. 오늘도 한 팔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는 부분이고 계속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계속 한번 매수해서 안 무너진다 그러면 계속 홀딩 해보는 거지 뭐. 그죠? 나머지 로체 시스템이 한번 쭉 상승 나왔다가 급등이 계속 나왔죠. 상승폭이 너무 세다 보면은 조정을 한번 주는데 요 부분에서도 십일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하지만은 만 팔천오백 원대 가면은 거기서 한번 싸워줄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요런 애들은 대응을 해줘야 되는 종목이고, 오늘 급등들이 좀 나왔던 종목들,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 제 채널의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요번 주는 전력 관련주를 좀 주로 보라 그랬죠. 전력 관련주 세명전기가 지금 이렇게 조금 일주일 내내 좀 오른 부분이고, 대원전선도 한번 급등이 나왔죠. 대원전선 급등 나오고, 요번에는 가온전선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주가가 빠져가지고 바닥을 다져주고 있는 모양을 봤을 때는, 아, 요번 주는 전력 관련주, 전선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들이 요번 주는 좀 나오겠구나 했는데 예상대로 조금 움직여주는 부분이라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수익들도 많이 내고 계시고, 제룡전기도 마찬가지 상승 나오고, 자, 제룡전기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추적을 해보시라 그랬죠. 눌러줄 때 내 선까지도 이렇게 거드린 것 같은데, 선까지도 거드린 것 같아. 팔만 원 쪽에 이렇게. 그럼 요 부분에 선을 딱 거드렸으면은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팔만 원 쪽에서 상승이 또 한번 나오는 거예요. 무거운 종목인데도 지금 구만 원, 구백 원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 십삼 퍼센트대. 그러니까 요 부분이라면은 그러니까 우뚝 쓴다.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조정을 한번 이렇게 음봉으로, 음봉으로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음봉으로 조정을 줄 때 지켜주는 자리가 항상 있어야 되는 부분이야. 지켜줘야지 또 양봉이 나오는 겁니다. 그때는 계속 앞으로도 다음 주도 일단 전력 관련주들, 전선 관련주들 요런 애들 한번 좀 잘 추적을 해서 많이 올라가는 놈들은 부담스러워요. 언제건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빠질 수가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항상 대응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매매에 임하셔야 됩니다. 제룡산업 좀 더, 얘는 저 너무 높아요. 얘는 저 들고 있는 사람들의 몫이고 너무 높고, 오늘 케이비아이 메탈, 케이비아이 메탈이 마찬가지로 장대 한봉 양봉, 그러니까 삼십일선 삼천이백오십 원을 확 돌파를 못하더라고. 아, 돌파해줬으면 한번 또 대응을 한번 딱 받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뭐 매매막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 덜 오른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대한전선 한번 볼까요? 대한전선. 자, 매물은 좀 있어요. 매물이 있어서 좀 이 종목은 좀 약해. 약하지만은 지금 박스권에 딱 걸쳤어요. 박스권에 딱 걸쳐가지고 이십일선하고 얼마예요? 만 육천 원하고 만 칠천 원하고의 싸움이에요. 얘는 만 육천 원에 지지가 나오는 부분이고 만 칠천 원 쪽에 저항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이 있으니까 참여들 해서 한번 좀 이 종목도 눌러주면은, 눌러주면은 그래서 눌러줄까요? 뭐 오늘 급등이 안 나오고 오 퍼센트대의 양봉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갈 여력도 있지만은 다시 한번 만 육천 원대로 조정 눌러줄 수 있는 소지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라이브 방송에 참석들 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룡전기는 놓치지 말고 계속 조정을 줄 때, 한번 조정을 줄 때 음봉, 음봉, 그리고 오일선 쪽에서 주가가 오일선 쪽에서 지지가 나오는 상황에서 상승이 나와 이랬을 때는 분차트 보고서 여러분들이 매수 포지션 한번 잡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분차트 공부도 좀 해봐야겠죠. 차트 공부를 좀 하셔야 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주린이 분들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주가가 저점에 있는 애들로만 집중을 해주고 이런 부분에서는 대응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좀 해주면서 우상향으로 계속 유지가 되면은 홀딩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한국 화장품 제조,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도 토니모리, 뭐 실리콘투 이런 애들은 좀 조정을 주고 있죠. 근데 한국 화장품 제조가 혼자만 우뚝 이렇게 십일 퍼센트대, 스킨앤스킨 요 종목 저가줄에서 요 종목만 좀 매매를 해봤는데 한번 좀 보여드리고 하고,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이제 한번 바닥을 좀 다져주고 있는 부분이야. 아직은 약해요. 아직은 약해. 무조건 잡으면 안 돼. 무조건 잡지 말고 한번 눌러줄 때 다시 한번 눌러주고 조정을 줄 때 어떻게 조정을 주는지 하루 이틀, 내일이지. 내일 한번 어디까지 눌러주는지를 좀 봐야지. 그죠? 요 부분에서는 한번 체크를 해서 무조건 매수가 아니에요, 이 종목은. 나머지 뭐 동양철관도 조정을 주고 있고, 삼성공조도 조정을 주고 있고, 조정을 어디까지 주는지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풍원정밀하고 코오롱글로벌, 동방 요런 애들이 약간 비슷하게 좀 움직이는 섹터예요. 인하전공, 근데 인하전공은 이제 단일가 매매가 끝나, 끝났습니다. 삼 일 동안 삼 거래일 끝났기 때문에 얘는 이제는 좀 조심을 해야겠죠. 삼 거래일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어디까지 내려온다? 다시 십일선까지 내려온다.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초보분들은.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던 엘에스 일렉트릭, 엘에스 일렉트릭 양봉 나왔다 그랬죠. 이렇게 양봉 나온 날 설명드렸죠. 자, 장기 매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고서 양봉이 나왔으니까 눌러줄 때 한번 보세요. 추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랬죠. 추적을 한번 해보세요. 양봉 나오고 또, 또 눌러줘. 눌러주잖아요. 눌러줘. 이렇게 눌러줘. 주가는 상승이 나오면은 매물 소화를 좀 시켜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눌러줄 때 추적하세요. 눌러줄 때 추적하세요. 귀에 딱쟁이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야. 반복적으로. 눌러줄 때. 얘가 만약에 여기서 그냥 덥석 덥석 잡았어. 예를 들어서 어, 상당히 센 것 같아. 그냥 대충 쫓아 들어갔어. 근데 그 다음날 빠져. 그 다음날 빠져. 얘가 이렇게 이렇게 빠진 애들 많죠. 반도체 애들이 대부분 이렇고, 입 저기 뭐야 이차 전지 애들이 대부분 이렇잖아. 이런 자리에서 계속 빠지잖아요. 그죠? 확인을 해야 되는 거야. 확인을 해야 돼. 진짜 이 가격을 지켜주는지. 그렇기 때문에 뭐 양봉 나온다고 덥석 잡으면 안 되는 거야. 눌러줄 때 다시 이 가격을 깨면 어떻게 됐어요? 깨면은 진짜 빠지겠죠. 계속 빠지겠지. 그러니까 그것을 확인을 하고서 확인을 하고서 오늘 한번 올라가나 다시 빠지나? 어, 올라가네? 그럼 뭐 잡아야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 종목을 이 종목 저 종목 이 종목 저 종목을 여러 종목을 갖고 있거나 계속 돌려보거나 이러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공부도 안 되고. 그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올 때, 아, 얘가 양봉 나오고 음봉 음봉 나오고 양봉 나와서 아, 지켜주고 올라가려나? 근데 분차트를 딱 봤는데 어, 진짜 분차트가 이렇게 해서 좀 올라가네? 올라가네? 그러면 여기서 이평선이 뭉친 자리 이 대충 여기서 한번 잡아봐도 되겠지. 물론 뭐 큰 폭의 상승은 없어요. 큰 폭의 상승은 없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주가가 조금이라도 오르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럼 이제 얘는 어딜 한번 또 조정을 줄 수 있겠죠. 내일 금요일장이고. 그럼 이 부분에서 얘가 이십일선 매매만 이제 해주면 되겠죠. 그럼 내가 다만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도 먹고 있어. 그럼 버틸 수도 있잖아. 그럼 눌러줄 때 지켜, 한 번은 지켜줄 자리는 나와요. 얘는 나와. 그냥 그 부분에서 지켜주, 진짜로 지켜주고서 또 올리는 것 같으면 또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런 것을 좀 추적을 해서 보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매매 일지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세명전기 이제 일봉상으로 이날부터, 이날부터 매수, 이제 이날부터 이제 매수를 해서 잡들이를 좀 했는데, 이렇게 그냥 매수, 매수 해서 이렇게 매수, 매도 하고서 또 한번 눌러주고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 또 매수, 매도, 매수, 또 매도 이런 식으로 매수, 매수, 매도. 그래서 상한가는 좀 뭐 기대는 안 했어요. 상한가 기대는 안 했는데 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번 안 무너지고 움직여 옆으로 횡보하는데 입질 입질 아이고 힘들어, 입질 입질 아이고 무너져, 이러다 무너져 이러니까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무너지면 정리야. 그죠? 못 가네. 그럼 이런 부분에서 옆으로 횡보할 때는 입질 입질 입질로 해서 조금 계속 아 힘이 없어 보여. 그러면은 뭐 한두 호가 위에서라도 아니면 본전에서라도 팔아야지. 예? 또 한번 매수 해봤는데 시간이 다 되고 세 시간 넘어서 아닌가 달라 무너져 에이 정리, 이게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수익은 항상 올라갈 때, 올라갈 때 kbi메탈 오늘 급등이 한번 딱 나올 때, 오늘 회원님이 kbi메탈 올라가요 해가지고 바로 올렸다가 눌러줄 때, 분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올렸다가 장대 양봉이 따다다다다닥 나오고 브이아이가 풀리면서 쭉 눌러주죠. 눌러줄 때 이평선에서 매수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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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음봉 할 땐 여기에 이평선이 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있기 때문에 매수를 따다다닥, 따다다닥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 상승이 나오고 눌러줄 때 물량을 많이 잡는 거고, 물량을 많이 잡는 거고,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비중 조절, 일단 익절, 다시 매수, 매도, 매수 해가지고 물량을 한 번씩 덜어주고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한번 이렇게 매도, 매도, 매수 이렇게 해가지고 찔찔찔찔찔 모아 모았는데 얘가 다시 힘이 없어. 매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죠? 이런 식으로 또 비중 조절 했는데 역시 일봉상으로, 일봉상으로 딱 이삼오공이 삼십일선, 일봉상 삼십일선이라서 못 뚫어줘. 그럼 결국은 아 이거 힘이 없네, 땡. 요 종목은 이제 땡 이렇게 가는 거고, 아침에 스킨앤스킨이 바로 자, 전날 이렇게 눌러줬죠. 전날 이렇게 눌러줬어. 그럼 일봉상으로 딱 봤을 때 양봉 나오고 눌러줬어. 근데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얘가 분, 느닷없이 분차트가 딱 양봉이 딱 아침에 딱 시작이 된 거야. 이제 시작이 아침에 딱 급등이 나왔죠. 그럼 몇 퍼센트예요? 구 퍼센트 뜬 거야. 구 퍼센트. 그러니까 얘가 딱 눌러줄 때부터 이제 매수 들어가야겠죠. 눌러줄 때마다 매수 이렇게. 또 양봉, 음봉, 양봉 나오면서 또, 또 잡아. 그래서 한번 매도, 또 한번 매도, 다시 분할 매수. 급등이 나올 때도 양봉이 하나, 둘, 셋 나올 때 분할 매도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한번 양봉 나왔죠. 여기서 양봉, 윗꼬리는 달렸지만은 한번 올라갈 때 양봉이 하나, 둘, 셋, 네 개째 중간중간에 올라가면서 덜어내주는 거예요. 덜어내줘.
다 팔고 다시 한번 누를 때 매수. 아이고 조정을 한번 줄 것 같아. 또 여기서 비중 조절. 바로 옆으로 이제 빠지거나 옆으로 빠지거나 옆으로 횡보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입질. 왜? 여기서 탄력을, 탄력에 의해서 또 한번 양봉 양봉 양봉으로 올릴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매수 했는데 음봉으로 딱 마감돼. 아 이거 정리. 또 매수. 아 이거 또 정리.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또 한번 빠바박 못 올리고 음봉이 떨어져 분차트상으로 삼분봉으로 음봉이 떨어져 매도 이렇게 나온 거야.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빨리빨리. 왜? 결국은 조정을 주니까. 여기서 올릴 놈은 여기서 올릴 놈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다시 쭉쭉쭉쭉쭉 빨래줄 같이 올리거든. 그냥 눌러줄 때 매수, 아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 것 같아? 매도. 어, 손실이 없지. 그러니까 수익은 여기서 극대화를 시켜놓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옆으로 횡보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찔끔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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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모아가는 거지. 근데 결국은 힘이 없어. 아주 희마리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 희마리가 없으니까 비중 조절, 매도, 또 매수, 또 매도. 아이고 힘없네. 땡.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다 던지는 거야. 던져. 그러니까 매매 일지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단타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일봉상으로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해 볼 수 있는, 좀 낮은 자리에서 추적을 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안목을 좀 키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내일 금요일장 마무리를 좀 잘 하시고 한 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참여들 해서 한번 또 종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